안녕하세요. 나성소녀입니다. 지금 출근길인데 차가 정말 더럽게 많이 막히네요. 아, 뭔가 차 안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내가 말이 많은 사람이거든? 근데 막상 아, 뭘, 뭘 하지? 이런 걸 떠올리면 할 말이 없는 거야. 근데 평소에 말 진짜 많이 하는데 아, 지금 너무 피곤해요. 지금 회사에서 일이 너무 많고 아, 잠을 잘 못 자고 있는데 또 일찍 회사에 가야 회사에 충전, 회사에서 충전을 공짜로 할 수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충전 자리가 하나밖에 없어. 어, 경쟁 너무 심해. 충전, 오로지 충전을 위해서 출근을 일찍 한다. 어, 상당히 좋은 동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번 주만 좀 고생하고 다음 주도 좀 고생을 하면 다음 주말에는 어, 맞아. 제 친구들하고 베가스를 놀러 갈 거예요. 딱 지금 가면 덥지도 않고 딱 좋을 것 같아. 사실 한 오월쯤부터 더워지거든요. 지금이 삼월 이제 슬슬 말이니까 어, 선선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대신에 아직 파티, 뭐지? 풀파티는 아마 안 할 것 같긴 한데, 아, 뭐, 뭔 놈의 풀파티야. 풀파티, 베가스 안 가보신 분들 중에 베가스에서 하는 풀파티에 로망이 많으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. 왜냐면 베가스가, 라스베가스가 디제이가, 디제이 라인업이 좋잖아요. 유명한 디제이들이 레지던스로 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풀 파티를 할 때도 그런 유명한 디제이가, 그런 유명한 디제이가 나오고 하니까, 어, 또 영화 같은 데서 풀 파티를 되게 멋지고 흥미롭게 그려놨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상상하고 가는 친구들이 예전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요즘도, 그러니까 안 가본 사람은? 그럴 수 있지, 안 가봤으니까. 근데 실상은 뭐냐면, 어, 풀파티는 여자들은 뭐 프로모터 연락을 하고 하면은 이제 공짜로 입장을 할 수가 있어. 근데 남자들은 이제 성수기에 이제 여자들 한창 많고 진짜 막 다 수영복 잔뜩 입고 나오는 그런 성수기에 가면 입장료가 뭐 백 불, 오, 뭐 싸게 하면은 오십 불? 백 불? 나는 이런 걸 보면 그 그냥 입장료만 백 불 내고 들어가서 얻는 게 뭘까? 그냥 비키니 입은 여자들을 보는 거? 그거를 보려고 이 백 불을 내고 들어가는 건가? 항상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여자들이라고 아무리 뭐 공짜로 들어간다고 좋냐? 그리고 돈 안 드는 건 좋지. 돈 안 들고 들어가는 건 좋은데 들어가면 사람이 많고 물이 후덥지근한 게 뭐 이렇게, 어, 그래요. 그다지 이렇게 좀 쾌적한 분위기가 아니야. 쾌적한 분위기가 아니야. 그리고 여름에 진짜 개 더워. 개 뜨겁고, <laughs> 어, 거, 그 와중에 뭐 칵테일이라도 한 잔 마셨다. 그냥 바로, 어, 이게 뭐 놀 수가 없어. 아니, 뭐 놀 수 있죠. 근데, 아, 진짜 너무 뜨겁고 너무 덥고 너무 피곤해요. 그래서 그 사진은 건질 수 있지. 사진만 건지는 거지. 베가스 워낙에 호텔이랑 호텔 수영장들 워낙에 이렇게 화려하게 해놨으니까 사진은 건질 수 있어. 근데 뭐 거기에서 뭔가 제대로 논다 하는 게 쉽지가 않아. 왜냐면 여러 가지 이제 환경 조건들이 너무 지치게 만들어. 쉽지가 않아, 쉽지가 않아. 베가스를 하면은 베가스랑 연관된 영화들, 재밌는 영화들 많잖아요. 그 행오버 같은 거. 행오버가 처음 여기 나왔을 때 정말 뭐라고 그러지? 엘에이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가는 내용. 그걸 약간 이제 살짝 과장을 섞어서 만든 영화? 근데 진짜 그런 <laughs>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. 좀, 좀 과장은 있지, 영화니까. 영화니까 과장은 있지만, 와, 근데, 어, 베가스, 엘에이에서 베가스 이제 막 어렸을, 젊을 때 막 가다 보면은 그런 정말, 어, 환장할 일들이 많이 생겨요. 나도 베가스에서 재밌는 일들이 좀 많았었는데, 어렸을 때. 그런 얘기, 그런 얘기나 좀 해볼까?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은 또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그건 다음에. 베가스에서 재밌는 일들 많았죠. 근데 엘에이 오래 사는 사람들 중에 이제 베가스 종종 갔던 사람들은 베가스에 대한 좋은 추억들, 좋은 추억들, 재밌는, <laughs> 재밌는 추억들 다 이제 한두 가지씩 있지. 아, 벌써 오 분이네. 그래, 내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다고. 다음에 베가스 얘기 한번 해야 되겠다. 안녕.